말이 필요 없는 댄스의 무대로 여러분들을 초대하겠습니다. 두 번째 학과 아동부가 원하면 소리 질러! Let's get it! 자, 지금 딱 봐도 섹시함이 풍겨지는 무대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럴 때 남자들만 소리 질러! 음악 주세요.
Lips, hips, lips, hips, lips, hips, lips, lips, hips, lips, hips, lips, hips. 오늘 나 특별하게 dress up 하길 원해. 왠지 내가 내가 아닌 것 같은 게 조금 더 새끈하게 마인드는 더 대담해. 난 오늘 좀 되는 것 같아. 더 트렌디한 느낌의 액세서리 걸맞는 애들은 twinkling queen. 네 옆에 친구도 혹하지. 내 시선 모두가 있어 on your lips. 오늘 내가 queen queen queen. 내 앞에만 서면 너도 king king king. 너 원하는 남자는 많지만 너를 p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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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ck.
마지막일지 몰라. 더는 감추지 않아. 시간은 빨라. 우릴 기다리지 않아. 끌리는 대로 네가 원하는 대로 멈추지 마.
Live and live. 내 입술이 달콤하게 녹여줄 거야. Hip and hip. 정신없이 빙글빙글. Live and live and lips. Hip and live and hips. Live and live and hips. Oh, I got fancy lips and lips. Live and lips. Hip and live and hips. Live and live and hips. Oh, I got fancy lips and lips.
Havana, ooh, na, na. Half of my heart is in Havana, ooh, na, na. He took me back to East Atlanta, na, na, na. Oh, but my heart is in Havana. There's something about his manners. Havana, ooh, na. He didn't walk up with that, how you doing? When he came in, he Said there's a lot of girls I can do it, but I can't without you and forever in a minute. That summer night. And Papa says he got Milo in him. He got me feeling like ooh. I knew it when I met him. I loved him when I left him. Got me feeling like ooh. And then I had to tell him I had to go. Oh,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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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Havana, ooh, na, na.
이럴 때 다음 무대 기대가 되는 분들만 다 한 번 더 소리 질러!
Hold on. Z Z Z Z I Co. Z Z Z I T.
만지고 싶어 Big booty girl 내 바지 속에 느낌표 안 달라가지고는 졸졸 따라다니고 Where you at, where you at, where you at?
Eureka. See that? So sexy. Eureka.
Awesome 완벽한 비교 매력이 넘쳐 흘러내리는 춤 드디어 깨달았어 You are so beautiful and I say Eureka.
Sexy. Can you be my sexy? 느낌 없는 패피들 그만 껄떡대. 여쭤볼 게 있지. How did you get that? 꽉 찬 애플 힙 난 잡쓰고 싶어 all day 너의 조수석 승차를 원해 나 all day. 건장하고 돈 잘 버는 연계.
Monday to Sunday 나랑 같이 있어 sexy 하룻밤 아니 다음 날도
Eureka.
Yeah.
See that?
Oh girl. So sexy.
Eureka.
Awesome 완벽한 비교 매력이 넘쳐 흘러내리는 춤 드디어 깨달았어 You are so beautiful and I say Eureka.
자, 와, 여러분 무려 세 곡의 댄스 메들리를 해준 우리 아동보육팀에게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와, 나와서 좀 이게 인사 좀 한번 할 수 있을까요? 네, 인터뷰 좀, 네, 한번 다 같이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인터뷰를 통해서 좀 더 점수를 드리고 싶어서 같이 올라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현재 또 유튜브로 생중계되고 있기 때문에 뒤에 조심하시고 감전될 수 있어요. 어제 한 명 감전돼가지고 병원에 있어가지고 네, 칙칙칙칙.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동보육과 2학년 김지민입니다.
아동보육과 2학년 박하연입니다.
아동보육과 2학년 강진현입니다.
아동보육과 1학년 최수연입니다.
아동보육과 2학년 김한민입니다.
아동보육과 2학년 이인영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그럼 이제 1학년과 2학년 이제 선후배가 만드는 그런 화합의 장이었는데, 아니, 이번 무대를 위해서 얼마큼 준비했어요? 네. EBS 버전으로 자, 얼마큼 준비했습니까? 네, 누가 말 제일 잘해요? 그래요. 얼마큼 준비했습니까? 이번 무대?
예요.
아, 이거 뒤에 조심하시고, 네. 네, 뒤에 조명 때문에. 자, 얼마큼 준비했습니까? 이번 무대? 며칠 준비했다 뭐 이러고, 아, 이리로 가. 네. 자, 얼마큼 준비했습니까?
3달 준비.
아, 3달 준비했고, 야, 3달이나 준비했어요. 대단합니다. 이번에 예능 버전으로 얼마큼 준비했습니까? 언제부터 이걸 준비한 거예요?
10년 전이요.
10년 전부터 이 무대를 10년 전부터 준비했다. 초등학교 3학년 때, 아, 10년 뒤에 김포대학교 입학해가지고 이거 쳐야지, 그때부터 준비했던 거군요. 알겠습니다. 심사위원분들이 저기 계시는데 뭔가 좀 하고 싶은 어필의 메시지가 있습니까?
언니 사랑합니다.
아, 좋습니다. 혹시 6분 중에서 다 춤을 잘 추시는데, 아, 기가 막히게 춤을 잘 춘다 리더. 아하. 그러면은 그 실례가 안 되면은 개인 댄스로 한번 보태기 점수 가도록 할 텐데, 예, 이거 또 후회 안 하시길 바랍니다. 왜냐면 또 잘하시면 점수도 제가 드리고 개인 선물 좀 챙겨 드릴 테니까. 그리고 그 저기 가운데 계신 분이 학회장님이신가요? 과 대표님이시고, 잠깐만 모시겠습니다. 과 대표님 잠깐만 모시겠습니다. 예, 과 대표님 박수로 해주시죠. 과 대표님입니다. 네, 잠깐 모시고 의자도 하나만 제가 좀 갖고 갈게요. 의자도. 캬, 감사합니다. 공정한 심사를 위해서 여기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이제 그 댄스를 이렇게 보여주는데 깔끔한 어떤 유혹만 보여주시면 되는데, 대표님이 과 대표님 마음에 드신다 일어나서 와 해주시면 되고, 마음에 안 든다 그럼 이렇게 앉아 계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과연 어떤 무대로 이 사람의 또 마음을 움직여줄 수 있을지 개인 댄스 박수와 함께 음악 주세요. 박수, 아, 박수. Let's get it, go. 그녀가 간다. 그녀가 간다. Let's get it. Let's go. 이어. Let's get it. 이어. 자, 됐습니다. 까트. 네, 과 대표님 100점 만점 중에 몇 번입니까? 100점 만점 중에 몇 점? 하나, 둘, 셋.
100점이요.
100점이요. 네. 그래서 상품권 2장을 직접 시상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과 대표님과 그리고 두 번째 무대 만들어진 아동보육학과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네. 아유.